건설 현장은 원자재값 급등으로 공사비 증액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은 노마진을 감수하고 광주 지역 인근 사업지 대비 투명하고 정직한 공사 비용인 평당 오백팔만 오천 원을 제안해드립니다. 오롯이 학동 사 구역을 최고의 아파트로 짓는다는 신념으로 손익을 따지지 않고 사업에 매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인주 기자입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 오늘 어떠셨습니까? 자, 광주의 경제 부동산 아파트 소식들 보고 듣고 느낀 대로 오늘도 설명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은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로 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소식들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구독자님 사연입니다. 뭐 이야기 좀 들어보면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아, 이 부동산 문제, 아파트 문제입니다. 신축 분양 과정에서 나타났던 잡음들입니다. 아, 이쪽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계약하는 과정에서 좀 잘못됐다라는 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일단 계약이라는 게, 이 서류상 계약이라는 게 사인하는 거잖아요. 내 서명 들어가는 사인, 뭐 지주택, 재개발, 재건축, 뭐 분양 마찬가지인데, 어, 수억 원의 이 아파트 자산을 취득할 때 있어서 이 내 사인, 도장 들어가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신중하게 예, 처리를 해야 됩니다. 제 이름이 서인주입니다. 예, 도장 찍을 때 인주, 어, 신중하게 꼽아야 되는데 뭐 오늘 그런 사연인 것 같아서 예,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사연은 내일 제가 구독자님, 제보해준 구독자님 직접 만나서 어, 현장 인터뷰로 내일 오후 한 네 시께 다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어, 운암동에 있는 재개, 재건축 아파트 운암 자이포레나 여기 계약을 하셨던, 어, 구독자님 이 사연입니다. 유월 말 어, 이 모델하우스를 방문했어요. 이 문자 메시지라든가 홍보 광고 이런 것도 많이 오잖아요. 그걸 보고, 어, 현장을 방문해서, 어, 이야기 좀 듣다 보니까 이 운암 자이포레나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 좀 매력을 좀 느꼈던 구독자님입니다. 그래서 이 분양 대행사의 직원들 있죠. 보통 조합이 있고 업무 대행사가 있고 이 분양 대행사 있습니다. 이 분양 대행사 같은 경우는 이제 수수료로, 어, 이제 뭐 먹고 사는 사실 이제 그런 업을 하기 때문에 팔아야 되는 거죠. 팔아야 된다. 또 사야 된다. 뭐 이런 것들 하기 위해서 여기 보면 좀, 좀 과장된 홍보라든가 광고 들어가기 일수인 것 같은데, 아무튼 예, 이쪽을 방문했던 구독자님이 이제 두 달 전에 여기 이제 분양 홍보를 보고 현장에 갔습니다. 아, 그리고, 어, 천만 원을 납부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가계약금 형태죠. 이 납부를 했고, 이 본인 입장에서는 계약에 대한 좀 부담이 있고, 오늘 처음 갔으니까 이 계약하는 거 한 번에 못 하겠다. 그래서 나는 계약을 못 하겠다라고 그러니까, 어, 이쪽 설명에서는 이 당시 분양팀장은, 어, 이 계약 같은 거는 이 부동산 계약이 여러 서류들이 많이 필요하니까 이번 건은 나중에 계약을 위한 이 사전 단계다. 동호수를 선착순으로 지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선착순 지정을 위한 그런 단계다. 그러니까 계약금 이 일부 천만 원을 일단 납부를 하고 주민등록증이 있어야 되니까 주민등록증 현장에서 발급해서 이 정도만 하면 된다. 나머지 서류는 나중에 계약할 때 필요하다라고 이제, 어, 구독자님이 그렇게 설명을 들었다라고 해서 이제 저한테 이야기를 왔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분은 이제 분양권 하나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분양권 관련해서도 당시 분양 대행사 측에서는 어, 기존 분양권은 잘못한 분양권이다. 별로 가치가 없으니까 요거는 이제 전매하고 대출 이자나 이런 부분들은 문제가 없이 나올 것 같으니까 이제 본 계약을 위해서는 이제 잔금, 서류 준비, 어, 그런 것들을 준비해야 된다. 일단은 우선 호수부터 지정하자라고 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 상황이 어떤 이야기인지 알겠죠? 양측의 또 입장이 좀 엇갈릴 수도 있는데 현재 상황에서는 분양, 분양 대행사 아파트 계약하려고 갔던 분이 분양권 하나가 있었어요. 하나가 있었고 이 말 듣고 계약을 하기는 좀 조심스러워서 가계약금 천만 원을 걸어놨단 말입니다. 가계약금 천만 원. 그리고 이 당시 이제 상황들이 양측에서 조금 이제 오고 가고 좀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는데 천만 원을 넣은 거는 어, 어, 민법상은 좀 계약이 체결됐다. 구두로 의한 계약도 체결된 건데 돈이 갔으면 어, 민법상은 좀 계약이 체결됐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 가계약, 또 본계약이 체결됐다. 근데 여기서는 본계약을 하려고 한 건 아니다. 입장이 이제 밝힌 거죠. 그 구독자님은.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게 정식 계약으로 됐다. 이거 정식 계약이다. 이렇게 이제 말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가계약이니까 본계약이 아니다라고 해서 뭐 계약금 천만 원은 다시 환불하면은 받을 줄 알았는데 이게 이제 환불하려면 일이 이제 복잡하게 꼬이게 되는 겁니다. 이 아파트가 이십오 평 정도의 아파트인데 구독자님 만나서 이야기를 여쭤봤더니 이 계약을 해지하려면 계약금, 이 계약금 십 퍼센트 그리고 이 대출, 중도금 실행에 대한 대출분까지 하면 오천만 원이 넘는 해약금을 내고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뭐 이거 지금 뭐 혹을 때려다가 혹을 더 달게 되는 상황이 펼쳐진 건데 지금 이것 때문에 민원들을 여기저기서 제출했습니다. 북구청 민원 제출했고 소비자보호원, 그리고 앞으로 이제, 어, 이 고소 고발 이어, 이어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뭐 구독자님은 굉장히 좀 억울하다는 이야기 밝혀줬는데 이 핵심은 이게 이제 가계약으로 볼 거냐 본계약으로 볼 거냐, 이 과정에서 서로의 잘못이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어, 이 계약 해지에 대한 정당성, 위약금 없이 해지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논란들이, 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 현재 구독자님은 이제 잔금을, 계약금 잔금을 미입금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계약을 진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 가산이자 그리고 미분양 기간을 산정해가지고 구상권을 청구하겠다라는 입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 변호사를 선임, 선임해서 민사상, 민사상 뭐 재판을 걸어서 가자라고 이제 그쪽으로 해서 억울하면 뭐 변호사 선임해서 가자라고 이제 입장이 좀 되다 보니까, 어, 굉장히 이제 뭐라 하죠? 이 답답함을 토로하는 이제 그런 이제 느낌들을 느끼게 됐습니다. 아, 광주 부동산 시장 분양 대행사 입장에서는 또 팔아야 되는 입장이죠. 이분들 팔아야지 먹고 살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파는 입장에서 자칫 허위라든가 과장 광고 지나치게 일어나다 보면 선의의 피해자가 또 나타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또 좋은 상품이라든가 좋은 정보 올바르게 설, 서, 올바르게 설명을 해서 거기에 이해를 구한 다음에 계약을 해서 저, 진행되면 뭐 그게 좋은 거죠. 하지만 지금 이제 뭐 미분양도 많고 먹고 살기 힘들다 보니까 이게 이제 뭐 억지로 해서 이 말이 만약에 사실이라면 이거는 이제 가계약, 본계약이 아닌데 이거 나중에 해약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실제로 계약이 돼버린다면 이거는 이제 소비자를 기망하는 뭐 사기와도 같은 것이다라는 또 지적을 또 받을 수가 있잖아요. 뭐 자세한 내용은 뭐, 뭐 조사 과정, 이 법의 조사 과정이라든가 심판을 통해서 결정되겠지만 이, 이 계약 과정에서 아, 참 진짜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 이 계약이 이 내용들 보고 또 내가 이미 또 사인을 하고 돈까지 보내서 이거 규정을 딱 놓고 기다 아니다 그런 이제 논쟁들이 펼쳐지고 같은데, 아, 그래서 부동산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 진짜 이 어려운 시기에서 이런 민원들, 어, 이런 서민들, 예, 이런 제보들도 상당히 많이 들어옵니다. 지주택도 여러 차례 제가 방송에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그런 피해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요. 이 아파트도 계약 문제에 관련한 이 잡음이라든가 다툼들이 정말 많이 좀 펼쳐지고 있습니다. 구청이라든가 소비자원에서는 개인의 영역 문제다. 이 거래, 계약 당사자 간의 문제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다라고 이제 좀 한번 물러선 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관련된 좀 이야기는 또 내일, 어, 오후에, 오후에 직접 만나 뵙고, 어, 좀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조금 전에 내용을 좀 정리해서 좀 소개하다 보니까 좀 이해도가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이 진행 과정에서 이런 이제 문제들이 여기 하나만 있을 건 아닌 것 같아요. 여러 건들 사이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게 이제 우리 광주 부동산 현실인 것 같아요. 그 내용을 잠깐 공유를 해드렸고요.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내일 오후 네 시, 어, 한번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있는 그대로, 예, 뭐 있는 그대로 모습들, 예, 보여드리면서 또 원만한 해결 방법, 해결 방안들이 또 나타났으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학동 또 사구역 소식 드려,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월요일, 월요일이고 좀 비가 좀 왔어요. 근데 학동 사구역 이 조합원들이 좀 많이 계시는데 일단 올해 착공을 하느냐 마느냐, 예, 상당히 이제 관심이 어, 모여지고 있습니다. 아, 이게 잘 나가다가 좋은 시기를 한번 놓쳤죠. 어, 이건 뭐 본인들 잘못이 아닙니다. 조합원들의 잘못은 아니고 현대산업개발 시공사에서 철거 공사를 진행하다가 벌써 한 사 년, 오 년 시간이 지났죠. 예, 철거하는 과정에서 열여섯 명, 열일곱 명이 목숨 잃거나 다치는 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재개발 사업 현장 이 사 년 동안 올스톱 됐습니다. 예, 재개발이 속도전입니다. 예, 이 조합원들의 내 집 마련 꿈이 이 산산조각, 예, 흐트러지면서, 어, 지역 부동산에도 먹구름이, 예, 켜져 가고 있습니다. 이 학동 사 구역 조합원들이 좀 나이가 드신 연세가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사 년 동안, 어, 자기 터전에서 살았던 분들은 다 뿔뿔이 흩어졌고 그 사이에 또 돌아가신 분도 계시다 보니까 이 조합원 또 명의도 바뀌어지고 그렇게 됐습니다. 자, 이게 학동 사 구역 무너지자 현대산업개발 비판의 목소리가 나타났죠. 이 지탄, 분노, 광주에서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우리 화정 아이파크도 무너졌습니다. 현대산업개발 정말 광주에서 발 붙이기가 힘들 정도, 힘들 정도의 그런 이제 여론들이 나왔습니다. 당시에 이제 현대산업개발은, 어, 이 철거 사고에 대한 이 후속 대책으로, 어, 우리 시공사 유지를 하게 해달라. 그러면서 여기서 이익을 보지 않겠다. 그러면서 이제 공사비라든가 여러 가지 지원 대책, 혜택들을, 어, 조합원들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이 사 년 동안 중단된 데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라는 그런 내용인데, 그때 이제 나왔던 내용들이 평당 공사비 오백팔만 원 하겠다, 노마진 시공하겠다, 그리고 천만 원의 입주 지원금을 조합원에게 지급하겠다, 최초 분양가 대비해서 미분양 대물 변제하겠다. 엄청 파격적인 조건들이 그 당시에 나왔습니다. 조합원들은 이 내용 수긍을 하고 현대산업개발을 시공사로 믿고 이제 가게 되었었는데요. 어, 시간 사 년, 오 년 흐르면서, 어, 빠른 착공, 예, 좀 지금 계속 안 됐습니다. 그동안 안 되면서 기존 조합에 대한 뭐 불신의 여론들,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조합원 간의 이제 대립과 반목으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빠른 사업 추진단이라는 일종의 이제 비상대책위원회 이 조직이 만들어져서, 어, 이분들이 또 이게 뭐 반대 목소리, 또 현대산업개발에 대한 성토 목소리를 지금까지 내왔었고요. 이 총회장에서도, 어, 좀 갈등들이 좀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분들, 이분들이 또 모여서 오늘 버스 두 대로, 예, 새벽부터 이제 서울을 갔습니다. 상경 시위를 하고 왔습니다. 김밥도 드시고 아침에 가서, 어, 사진을 좀 봤더니 이제 어르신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분들 이제 말씀은 최초의 현대산업개발이 내세웠던 이 보상안을 왜 안 지키고 있냐? 우리 잘못이 아니지 않느냐? 공사비 오백팔만 원 하기로 했는데 현재 공사비는 육백이십만 원대 선에서 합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통과가 되면 뭐 올해 착공까지도 약간 이제 이렇게 기대를 좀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에 이제 반대하는 분들도 계시는 겁니다. 오백팔만 원 약속을 지켜라. 당소, 당초 제기해서, 제시했었던 혜택들을 너희들은 지켜야 한다라고 해서 오늘 서울 가서 시위 집회를 했습니다. 오늘 서울의 용산 이 대통령실 가서 국토교통부 행정관에게 관련 민원 서류들을 어, 제시를 했고요. 어, 그리고 민주당사 또 차지, 찾아가서 어, 이 어려움들, 조합 사업의 어려움들을 또 성토를 했다고 합니다. 이 조합원들 주름살들이 갈수록 깊어져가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이제 공사비가 많이 오른 건 맞죠. 이 사 년 사이에 공사비가 많이 올랐는데 이거를 수긍하느냐 못하느냐, 또 결국에 이게 추가 분담금 문제, 또 좋은 시기, 사 년 전에 학동 사 구역을 그때 분양을 했었더라면, 이프 가정이죠. 했었더라면 어땠을까? 완판을 했을까? 지금 또 들어가서 잘 살고 있지 않았을까? 여러 가지 이제 복잡한 심경들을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재개발, 재건축, 지역주택조합 광주에서 대부분 수천만 원, 많게는 수억 원의 추가 분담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연세가 있으신 분 수익원이 사실상 없죠. 이 추가 분담금은 말대로 이제 고통의 분담금이 될 수밖에 없는데 그 절절한 좀 마음을 좀 한편으로는 읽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조합원이 갈등되고 쪼개지고 나눠지고 첨예한 이해관계로 분산이 되면 이 재개발 사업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잘 좀 이해가 참 잘 지금 좀 이렇게, 예, 잘 이렇게 잘 뭉쳐져서 좀 힘을 모아야 될 거라는 생각 좀 들긴 한데 말처럼 좀 쉽지 않은 것도 광주 부동산의 현실인가 싶습니다. 자, 정부가 어제 구월 칠일 부동산 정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아, 뭐 대통령도 여러 가지 생각들 했었죠. 국토교통부 뭐 장관, 기재부 장관, 부동산 문제 굉장히 민심에 핵폭발을 일으킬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역대 정권들의 사례도 살펴보면서 여러 가지 이제 방안들을 만들어 봤는데, 이 구칠 부동산 정책, 예, 이 핵심은 서울 수도권, 이 서울 수도권 이 부동산 정책에, 예, 대부분이 들어갔고요. 광주 부동산, 이 지방 부동산은 철저하게 좀 외면받았다. 예, 전혀 뭐 대책이 나왔지만 어, 온도 차이가 명확하게 느껴집니다. 예, 온탕과 냉탕. 이 광주 지방 이 부동산은 말대로, 예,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고 있고 거래는 안 되고 있고 미분양은 속출하고 있고 이 미분양이 악성 미분양으로 곪아가고 있다. 근데 서울은 또 반대입니다. 뜨겁죠. 뜨겁습니다. 이거 잡기 위해서 대출 규제하고 엘티브이, 디에스알 뭐 이런 규제들이 서울 쪽으로 좀 몰빵이 되고 있는데, 그럴수록 이제 지방은 좀 어려워지지 않느냐, 출구가 없다, 이제 그런 해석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구칠 부동산 정책 한마디로 좀 얘기를 하자면 수도권에 집중된 집값에, 어, 이 몰빵되고 있다. 지방은 찬밥이다. 미분양 매매 거래량 하락세, 이 지방 광주 아파트 여러분 느끼시다시피 잘 거래가 좀 안 되고 있고 좀 불안합니다. 또 내년에 입주 물량도 좀 많다 보니까 올해 내년 사이가 정말 이렇게 정말 바닥을 또 언제 좀 찍어서 아래로 내려갔다가 점점 올라올 수 있는 그런 희망이라든가 가능성이 있느냐 좀 조심스럽죠. 이 부정적인 견해라든가 의견들이 많습니다. 뭐 저희 방송도 사실상 좀 밝은 좀 전망보다는 아, 내년까지는 사실은 좀 조심해야 된다. 아, 좀 이렇게 어둡다. 이런 이제 전망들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입니다. 이 정부의 대출 이 제한하는 정책들, 이 부동산 침체가 좀 장기화하는데 좀 일조하지 않느냐. 특히 광주 미분양 대책은 사실상 없다. 예, 대책이 없습니다. 오늘 이천삼십 년까지 수도권에 백삼십오만 호를 새롭게 지어서 공급을 늘리겠다. 엘에이치는 공공택지 직접 시행을 해가지고 이 저렴한 임대 아파트 이런 공급들을 늘려나가겠다. 규제 지역은 엘티브이 주택담보대출 비율 요거를 이제 상환해서 쪼여서 가겠다. 그러니까 광주 장기간 집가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미분양도 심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세제 지원이라든가 미분양 아파트 매입에 대한 좀 구체적인 좀 대안들이 피부로 느끼게끔 나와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은 아직은, 아직은 느껴질 수가 없습니다. 양도세를 좀 임시적으로 한시적으로 좀 감면해 주든가, 디에스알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이것도 한시적으로 좀 완화해줘서 좀 돈을 좀 풀어주고, 지방 아파트, 광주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을 좀 해줘야지 적어도 좀 이렇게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우상향 되지 않겠느냐. 예, 좀 안정하는 게 중요하죠. 집값이 너무 뛰는 것도 그렇고 너무 떨어져도 그렇고 이 경제하고 또 밀접한 관계가 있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좀 상향해 가는 게 좀 건강한 이 주택, 어, 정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광주는 예, 전국 대비했을 때 집값 하락률이 최 꼴등입니다. 꼴등 아래. 예, 광주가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전남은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그러니까 전국 최하위권을 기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미분양은 칠월 기준으로 광주는 천삼백오십칠 호, 전남은 삼천 건 가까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미분양 이게 뭐 더 많아요. 사실은 이거 공식적으로 나온 것만 이 정도지 실제로는 더 많습니다. 오픈 안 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이제 고스란히 미분양이 준공한 다음에도 미분양으로 남는 악성 미분양으로, 어, 길어지고 있다 보니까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 주는 것처럼 신축을 팔기가 힘들어지니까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분양 대행사 또 이걸 팔아야지 또 사는 그분들의 또 입장에서는 아, 어떻게든 좀 편법을 좀 쓸 수밖에 없고 팔기 위해서 좀 과장 광고라든가 뭐 이런 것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치열한 경쟁 구조로 읽혀지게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오늘 말이 좀 제대로 잘 전달했는지 이해가 잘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잘 생각이 정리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흐름이라든가 느낌 좀 파악하시면서, 어, 여러분의 좀 부동산 지방 시장을 보는, 에, 눈들이 조금이라도 나왔으면, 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고, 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합니다. 화이팅!